오늘 날씨 좋죠? 우리 치성광 여래회 부처님께서 우리 보살님들한테 큰 가피를 내린 것 같아요. 어제까지만 해도 엄청 더웠는데, 그동안에 우리 기도 법사 스님들이 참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한 2시간, 한 25분 가량 우리 이제 보살님들과 우리 사찰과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칠석기도를 열심히 했는데, 우리 기도법사 스님들한테 큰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주변에 우리의 신도의 봉사자 여러분, 또 우리 후원에서 일하는 보살님들, 우리 처사님들이 여러분들 먹거리도 논아주고 또 여러 가지 불편하지 않게 하느라고 각 곳에서 열심히 노력 봉사하고 있습니다. 또 음성 공양을 해주신 우리 합창단과 총신도의 간음회, 문수회, 지장회, 보현회 등 또 각처에서 일하는 우리 종무원들을 위해서 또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보살님들도 이제는 소원이 다 이루어지겠구나 하는 기쁜 마음으로 큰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이 여름 엄청 덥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더운 여름이 돼도 긴 밤이 가면 새벽이 오듯이 엊그제 입추가 지나고 한 23일쯤이면 처서라고 그럽니다. 처서면 그 목이 입이 삐뚤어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더위를 쳐낸다고 그래서 처서인데, 처서는 이제 24절기 가운데 14번째 절기이고, 땅에서는 서늘한 기운이 귀뚜라미 등에 업혀오고 뭉게구름을 타고 온다라는 이제 그런 절기입니다. 또 오늘은 7월 7석입니다. 또 견우와 직녀가 큰 기다림 끝에 1년에 한 번 오작교에서 만나는 날이라는 건 다 아시죠? 예. 이런 날에 또 우리 할머니, 어머니들은 정결하게 집에서 목욕도 하고, 예, 절에 찾아오셔가지고 가족의 건강과 또한 무병장수를 빌고 그럽니다.
오늘 이제 칠석기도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도선사 불자들께서는 우리 칠성여래의 아주 지극한 보살핌으로 금년에 여러 어려움이 많았지만은 다 해소되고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우리 전통 민속 신앙인 칠성신앙에는 여러 가지 또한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로 칠성님께서는 비를 관장하는 신이라고 믿었고, 또 우리 조상님들은 가뭄이 들면 칠성님 전에 비를 내려주기를 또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칠석에 비가 내리면 풍년이 든다는 속담 또한 있습니다. 둘째로 칠성님은 인간의 수명을 또 관장한다고 믿었고, 특히 명이 짧은 우리 아이들은 수명을 관장한다고 믿었기에 어린 자녀들의 건강과 무병장수 또한 빌었다고 합니다. 셋째로 우리 조상들은 칠성신을 재물과 재능을 관장하는 신으로 또한 믿었습니다. 농사가 풍년이 들고 과거에 급제를 해서 입신 출세하기를 빌었으며 글솜씨나 바느질 솜씨가 항상 좋아지기를 빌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칠성님 전에 온 가족이 건강하고 하는 일들이 원만하게 이루어지며 지니고 있는 재능이 무수하게 발현되기를 한번 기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옛날에 우리 조상들은 이런 장독대에 집을 깔고 정한수를 떠놓고 두 손을 모아서 축수를 또 하기도 했죠. 그 내용은 비를 내리게 해달라거나 가족이 무병장수를 빌거나 때로는 먼 길을 떠난 가족이 무사하게 집에 돌아오고 전쟁이 나서 부역을 나간 가족들이 무탈하기를 또한 빌고 과거를 보기 위해 떠난 자식이 장원급제하기를 빌었고 집안의 재물이 풍족하기 또한 빌었습니다. 그런데 축원의 맨 끝에 항상 다음과 같은 축원을 또 했다고 합니다. 글 끝마다 이름이 나고 말 끝마다 향내나게 도와주소서. 이제 이런 참으로 가슴 절절한 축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화를 싫어하고 복을 좋아하는 것은 누구라도 바라는 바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불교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복을 받는 지름길은 참회하고 감사하며 칭찬을 하고 나누는 것이라 시작됩니다. 내가 잘못한 일들이 있으면 진심으로 참회하고 그것이 다른 사람들과 관련이 있다면 용서하고 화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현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 진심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한번 감사해야 하는 마음을 일으키면 그때부터는 감사해야 할 일들이 자꾸자꾸 생기게 될 것입니다. 또 다음은 칭찬과 나눔입니다. 남을 헐뜯고 비방하기는 쉬워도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칭찬해주기는 어렵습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칭찬을 하면 자신도 즐겁고 상대 또한 즐거우며 칭찬하면 칭찬할수록 칭찬할 거리가 자꾸 생기게 됩니다. 감사하고 칭찬하면 마음이 넉넉해지고 웃음이 많아지는 것이니 자연스레 화는 물러가고 복은 쌓이게 됩니다. 또한 복은 나누는 데서 생기는 것입니다. 작은 것이라도 기쁜 마음으로 함께 나눴을 때 숨어있는 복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감사와 참회, 칭찬과 나눔, 이것이 바로 소원 성취의 근본이니 우리 불자 여러분들은 이 네 가지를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또 어렵고 힘든 시기이기도 합니다. 우리 하루하루 긴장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위기의 시기이기도 합니다. 우리 불자 여러분, 그럴 때마다 늘 우리 도선사 부처님을 찾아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더위가 지나고 조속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다가올 것이니 서서히 무더위도 물러가고 어려움들은 하나씩 해결되어 하시는 일마다 우리 부처님 가피로 원만 성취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